유치부 친구들 안녕! <laughs> 11월 한 달간은 전도사님이 감사에 대한 말씀을 전해주고 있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매일매일 감사하며 지내고 있지요? <laughs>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잘 아는 사람은 감사를 잘하는 사람이에요. 감사를 잘하면 불평과 미움이 사라져요. <laughs> 항상 기쁘고 행복해져요. 오늘도 하나님을 생각하며 기쁘게 예배 드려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아멘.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아멘. 기쁠 때도 슬플 때도 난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튼튼할 때도 아플 때도 하나님께 기도할래요. 언제나 사랑을 주시는 내 하나님께 감사해. 나의 가진 모든 것을 모아서 하나님께 드리고 싶어. 기쁠 때도 슬플 때도 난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튼튼할 때도 아플 때도 하나님께 기도할래요. 언제나 사랑을 주시는 내 하나님께 감사해.
나의 가진 모든 것을 모아서 하나님께 드리고 싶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쁠 때도 감사, 슬플 때도 감사. 말씀은 하박국 3장 17에서 18절이에요. 다 같이 읽어요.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얘들아, 너희들이 이 세상에서 제일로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laughs> 아하, 그렇구나. 엄마 아빠를 제일로 사랑하는구나. <laughs> 그러면 엄마 아빠가 왜 제일로 좋아요? 엄마 아빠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엄마 아빠를 제일로 사랑하는구나. <laughs> 그러면 언제 엄마 아빠가 제일 좋아요? <laughs> 엄마 아빠가 맛있는 음식을 해주실 때, 나랑 재밌게 놀아줄 때. <laughs> 그런데 얘들아, 내가 잘못을 해서 엄마 아빠한테 꾸중을 들을 때, 그때는 어때요? 그때도 엄마 아빠가 좋아요? 아니면 그때는 엄마 아빠가 싫은가요? 헉, 아니에요? 왜요? 아, 그때도 엄마 아빠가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여전히 엄마 아빠를 최고로 사랑하는구나. <laughs> 전도사님도 그래요. 우리는 엄마 아빠가 우리를 엄청나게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를 즐겁게 해줄 때도 엄마 아빠를 사랑하고 우리를 꾸중하실 때도 엄마 아빠를 사랑해요. 엄마 아빠의 마음을 알기 때문이에요. 오늘 배울 말씀에 나오는 하박국 선지자도 그랬어요. 기쁠 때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슬플 때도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에요. <laughs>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쏙쏙!
하나님은 유다 나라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특별하게 선택해 주셨어요. 아주 작고 힘이 없는 나라였지만 하나님이 선택하여 엄청나게 사랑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에게 오직 하나님만 진짜 신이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항상 배부르고 기쁘고 행복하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처음에 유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순종했어요. 하나님은 약속한 대로 유다 나라가 힘센 나라가 되게 하시고 잘 사는 복을 내려주셨어요. 그런데 유다 사람들의 마음이 변했어요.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자꾸 눈에 보이는 가짜신, 우상을 믿는 거예요. 우상에게 예배하고 우상에게 복을 달라고 기도하고 우상을 따라 자꾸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은 유다 사람들에게 선지자를 보냈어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사람이에요. 선지자들은 큰 소리로 유다 백성에게 외쳤어요. 악한 죄에서 돌아서세요. 가짜 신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오세요. 하나님은 죄를 고백하고 우는 자들을 용서해 주세요. 회개하지 않고 계속해서 죄를 짓는다면 하나님께서 무서운 벌을 내리실 거예요. 어서 죄에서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돌아오세요. 어서, 어서! 선지자들은 유다 백성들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얘들아, 어떻게 됐을까? 유다 사람들은 자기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을까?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척도 하지 않고 계속해서 죄를 지었어요. 죄를 짓는 것은 너무 신나고 재밌으니까요. 내 맘대로 해도 되니까요. 그런데 얘들아, 이렇게 계속해서 죄를 짓게 되면 어떻게 될까? 망하게 돼요. 우리의 모습도 완전히 망가져요. 하나님은 사람을 가장 지혜롭고 가장 사랑스럽게 만드셨어요. 그런데 계속해서 악한 죄를 지으면 완전히 망가져요. 어리석게 되고 나쁜 마음만 가득하게 돼요. 죄는 처음에는 내 맘대로 할 수 있어서 아주 신나고 즐거운 것 같아요. 그런데 죄는 그냥 가만히 있지 않아요. 점점 더 커지고 점점 더 나빠져요. 우리 마음을 바꾸고 우리 생각을 바꾸어 우리를 완전히 망가뜨려요. 그리고 결국 죄는 무서운 벌을 받게 해요.
하박국 선지자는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이렇게 유다 사람들이 계속해서 죄를 짓다가 완전히 망가져 버리겠다. 안 돼, 안 돼. 더 망가지기 전에 죄에서 돌이켜야 해. 하박국은 하나님께 기도드렸어요. 하나님, 유다를 왜 가만히 내버려 두세요? 유다가 계속해서 죄를 짓고 있는데 왜 가만히 보고만 있으세요? 유다를 혼내주세요. 그래서 유다가 죄에서 돌아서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하박국 선지자에게 대답해 주셨어요. 내가 유다에게 벌을 내릴 것이다. 저 큰 나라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유다를 망하게 할 것이다. 하박국 선지자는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 바벨론은 엄청나게 나쁜 나라잖아요. 유다를 꾸중하실 때 왜 더 나쁜 나라를 사용하세요? 그것은 나쁜 것 같아요. 하나님은 놀라운 계획을 하박국 선지자에게 알려주셨어요. 하박국아, 유다의 죄가 너무나 크구나. 내가 선지자들을 그렇게 많이 보냈는데도 선지자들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고 죄에서 돌이키지 않고 있구나. 내가 참고 참고 또 참고 기다려주고 있는데도 유다가 죄에서 돌이키지 않는구나. 이제 유다에게 큰 벌을 내려 이 악한 죄에서 돌아서게 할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유다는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 얼마나 나쁜 일을 했는지 모를 것이다. 유치부 친구들, 우리도 그럴 때 있지요. 엄마 아빠가 참고 기다려주는데 우리는 그것을 알지 못하고 계속해서 나쁜 일을 할 때가 있어요. 동생이랑 형이랑 오빠랑 싸우지 말라고 했는데 계속해서 싸워요. 그러면 처음에 엄마 아빠가 그만해라 하고 말씀하세요. 그런데도 계속해서 싸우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맞아요. 엄마 아빠가 화를 내고 그리고 매를 들 때도 있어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나요? 처음에 엄마 아빠가 그만해라 했을 때 듣지 않고 계속해서 싸웠기 때문이에요. 하나님도 유다 사람들에게 그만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죄에서 돌아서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유다가 듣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바벨론이라는 무서운 나라를 통해 유다를 벌주기로 하셨어요. 유다를 망하게 하기로 하셨어요. 하박국 선지자는 너무 슬펐어요. 하나님, 유다가 아무리 잘못했어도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그런데 그 악한 바벨론에 망하게 하면 어떻게 해요? 나는 너무 슬퍼요. 흐흐흐.
그러자 하나님은 놀라운 계획을 말씀해 주셨어요. 하박국아, 슬퍼하지 마라. 내가 유다에게 큰 벌을 내리는 것은 유다를 죄에서 돌이키게 하려는 것이다. 유다가 바벨론에 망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그곳에서 유다는 자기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키게 될 것이다. 그때 내가 다시 유다를 회복시켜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리고 악한 죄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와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그 마음을 변화시켜 줄 것이다. 나는 유다를 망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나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 주려는 것이다. 그제야 하박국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어요. 아하, 그렇구나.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유다를 사랑하기 때문에 유다의 마음이 죄에서 돌아서도록 꾸중하시고 벌을 내리시는 거구나. 그리고 하나님은 유다에게 벌을 내리신 다음에 다시 회복시켜 주시려는구나. 그때는 유다의 죄된 마음을 씻어서 다시 죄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 마음을 고쳐주시려고 하는구나. 와, 놀랍다. 하박국 선지자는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지금 유다는 망하게 되었는데 기뻐하면서 찬양했어요. 왜 그랬어요? <laughs> 하나님이 유다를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유다를 구원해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하박국 선지자는 슬플 때도 구원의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었어요. 유치부 친구들, 우리에게 날마다 기쁜 일만 있었으면 좋겠는데 매일매일 기쁜 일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기쁜 일도 있고 슬픈 일도 있어요. 때로는 아프기도 해요. 때로는 무섭고 힘든 일을 만나기도 해요. 그런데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나도 누구와 함께 있으면 마음이 든든한가요? <laughs> 우리 아빠 하나님, 우리를 최고로 사랑하시고 언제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크신 능력으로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무섭지 않아요. 슬프지 않아요. 하나님이 크신 능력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 때문이에요. 유치부 친구들, 전도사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기쁠 때도 감사하고 슬플 때도 감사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아빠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크신 능력으로 우리를 모든 악에서 구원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우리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날마다 기뻐하고 감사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